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상 십육 장입니다. 다윗의 감사 찬양이 나와 있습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윗이 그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을 모아서 그들 가운데 포도주와 고기와 빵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그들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레위인들을 시켜서 하나님에게 감사의 찬양을 계속 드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내용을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여러분, 이 부분이 역대기의 너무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이제까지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그 의미를 우리가 알고 있고 어떤 행동을 통해서 그 의미를 알고 있지만 다윗이 육성으로 자기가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설명이 다 나오지 않는, 않, 않았잖아요. 이 부분에서. 근데 역대기에서는요, 이 부분에서 다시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에 없었던 여러 장면에서 다윗이 육성으로 자기의 마음, 자기 생각, 자기의 뜻을 고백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게 역대기의 너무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다윗이 그러니까 왜 춤을 췄는지 지금 자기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백성들에게 어떤 고백을 하라고 민수기의 고백을 구조로 시키지만 어떤 고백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너희들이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감사찬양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면에서 다윗의 설교를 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와인 한 병 들고 떡이랑 고기 이렇게 드는 다음에 다윗 설교를 듣는 거, 어, 그리고 다윗의 설교문을 또 레위인들이 전해주는 것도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을 듣는다라고 상상해 보셔도 되고요. 또 일, 그 일 차 청자인 유대인들이 아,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땠는지도 꼭 상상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고 그렇게 아, 세 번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실 만큼 너무너무 좋은 다윗의 설교, 다윗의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봅시다. 시작과 끝, 서론과 결론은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께 감사해라, 하나님께 기뻐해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하나님께 찬양하라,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그럼 너에게 기쁨이 될 것이고 해서 아, 그 앞뒤로는 그 찬양의 선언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본론의 세 가지 가운데 그것이 왜, 우리가 왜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되는지, 왜 그렇게 감사해야 되는지, 왜 이렇게 기뻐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본론에 나와 있겠죠. 본론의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그럼 왜 그렇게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느냐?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다윗이 여기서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는 언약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도 몰라서 수레에 싣고 갔던 다윗이 여기서 이제 언약을 얘기하는데 어느 정도의 언약을 얘기해요? 그 이게 들어올 때 민수기 고백을 하는데 여기서는 창세기가 나오죠. 아브라함 언약을 얘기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신 그 언약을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아, 여러분, 아브라함의 언약을 여기서 다시 잘 설명할 때 창세기 공부를 했으니까 간단하게 하면 아브라함 언약은 뭐예요? 자녀의 언약이고 백성의 언약이죠. 그렇죠? 자녀의 언약은 무엇입니까? 나를 어, 구원하시는, 나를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새롭게 변화시키는 개인 구원의 언약이에요. 그렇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주는 개인 구원의 언약이고, 백성의 언약은 뭐예요? 뭐 시킨 대로 하라는 게 아니라 뭐예요? 여기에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이 문화가 되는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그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주겠다는 언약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단어를 잘못 들으면 자녀의 언약이라고 하면 어, 나 해달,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거야? 애기들이 막 해달라면 엄마 아빠가 해주잖아. 그렇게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거야? 백성의 언약 하면 아, 나 시킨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자녀의 언약이라고 하는 건 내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어, 변화되는 거, 개인 구원, 내 영혼 구원을 얘기하는 거고, 백성이라고 하는 건 내가 세상에서 잘못된 기준과 이 이기적인 문화 속에서 고통받고 살아가는데 그게 아니라 이젠 진리가 기준이 되고 사랑이 문화가 되는 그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가게 해주신다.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 가운데, 내 현장 가운데 세워주신다 라는 말씀이죠. 그렇죠? 이게 자녀의 언약, 백성의 언약, 아브라함의 언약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의 자녀를 자기의 자녀로 삼아주신다고 하였고, 그들을 별과 같이 많게 하셔서 이 땅을 주셔서 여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고 하신 그 언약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감사하고 왜 이렇게 기쁘고 왜, 왜 그래요? 이게 다시 이제 이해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하고 계시는 거구나라는 게 통전적으로 이제 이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서 나를 보여주시고, 다윗이 개인의 은혜, 정말 이 개인구원 다 경험한 사람이긴 하지만 이 역사적인 view에 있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고 하시는 게 뭔지 이게 이해가, 이 사람이 모세오경이 다 깨달아진 거죠. 어떤 면에서. 그렇죠? 아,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고 계시는 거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계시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이고 나를 왕으로 세우신 거구나. 내가 왕이 되어서 해나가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이구나 라는 걸 이제 다윗이 깨달은 거죠. 그리고 너무 기쁜 거예요, 이게. 그냥 내가 왕이 된 정도, 하나님께 나를 돌봐주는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함께해서 지켜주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로 만드시겠다고 하시는 게 너무 기쁘다, 너무 감사하다. 그래 그것을 추구해야겠다. 그럼 나는 또 얼마나 좋은 사람이 되고 얼마나 더 행복해질 것이며 우리는 또 얼마나 좋은 나라가 되고 아름다운 나라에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겠냐. 와, 너무 좋다. 이거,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이거 같이 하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언약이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설명하면 이건 뭐, 어, 반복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하나님께 그렇게 계획해 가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셔 라고 할 수 있는데, 계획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백 퍼센트 주도권이 있으면 계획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데, 언약이라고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데 누구의 참여가 필요해? 우리의 참여가 필요하죠. 그렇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것을 목적을 가지고 막 하고 계세요. 끊임없이 그걸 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지기 어렵죠. 근데 하나님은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참여만 하면 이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언약 개념이죠. 그러니까 하나, 약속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은 약속 장소에 항상 가 계세요.
하지만 우리가 약속을 잊어버리고 있으면 그 약속이 이루어질 수 없죠. 하지만 우리가 약속을 기억하기만 하고 나가기만 하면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 약속 장소에 와 계신가 내, 나만 나가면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계획이 아니라 언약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께서 하셔인 것도 있죠. 왜요? 내가 안 믿어도 다른 사람들이 믿으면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계획이라고 표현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야 그 일이 나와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 언약이라는 표현들을 쓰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내가 그것을 믿고 참여해서 그것을 이루어가야겠다. 이게 이제 다윗이 기뻐하는 내용이죠. 본론의 두 번째 단락, 그럼 그 다음에 본론의 두 번째는 무엇이 나옵니까? 유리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표면적으로는 아브라함 얘기고 이삭 얘기고 야곱 얘기죠. 그들이 민족과 민족 사이에서, 왕과 왕들 사이에서 유리하며 치이고, 그쵸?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집트에 또 갔고 막 그런 선조의 역사들, 그리고 우리 시조의 역사와 선조의 역사들을 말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죠. 근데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렇게 유리하는 민족과 왕들 사이에서 유리할 때 하나님께서 왕들을 꾸짖으시면서 그들을 지켜보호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윗 시대 사람들에게는 자기들의 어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사백 년 역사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렇죠? 아브라함도 왕과 어, 그들 사이에서 되게 유리하던 시기가 있었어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렇게 위대한 언약들을 갖고 계신 그것을 이뤄나가고 있다고? 그러기엔 우리는 되게 초라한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는 다윗하면 전, 다윗과 솔로몬의 위대한 시대를 떠올리지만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이 언약궤를 갖고 올 때만 해도 다윗이 그렇게까지 강대국은 아니었죠. 그렇죠? 그럼 이스라엘 역사는 어떤 역사예요? 가나안 정복한 다음에 정복을 완성하지도 못하고 사사기 시대에 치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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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사울이라고 했지만 뭐 블레셋을 막았다가 막았다가 못 막았다가 막 이러다가 이제는 내전 비슷하게 있다가 이제 다윗이 왕이 된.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는 그렇게 열 민족들과 왕들 사이에 치이는 역사이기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그 과정에서도 우리를 지키셨고 이젠 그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이라는 작은 가족이 왕들의 열왕들에게 치이고 민족들에게 치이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 그들을 지키셨고 그, 그 아브라함의 가족을 민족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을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선언이 담겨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개인의 과거의 고생스러움으로 이 언약을 불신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다윗이 얘기하는 부분들인 거죠. 이게 격려와 위로에 대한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본론은 뭐냐면, 본론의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얘기하죠. 광대하심에 대해 얘기하면서 경외를 얘기하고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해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왜 얘기합니까? 여러분, 광대함을 얘기할 때는 어떤 걸 얘기해요? 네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죠. 그렇죠? 하나님은 크고 광대하세요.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초등학교 일 학년이 대학교 일 학년의 생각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사람 사이에도 그런 격차라는 게 생겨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님 얼마나 광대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자세는 경외여야 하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숙고하고 믿고 이해하고 따라가는 거죠. 왜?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니까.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에 세니까 들어가 아니라 네가 뭘 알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의 광대하심을 기대감으로 바라볼 수 있고 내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경외, 겸손히 주님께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면에서는 일 번과도 연결되고 이 번과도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렇게 이 세 가지 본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일단, 일단 일 세대, 일스라엘, 아니, 이렇게 일 세대란다 자꾸 이제 일 차 청자인 유대인들이 어떻게 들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아, 그 사람들에게 지금 레, 역대기가 가르치는 게 레위 언약, 그리고, 아, 다윗 언약, 그리고 그 언약의 출발점은 아브라함 언약이 언약을 가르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서도 언약이 쫙 설명되는 거죠. 다윗 언약을 이해하는데, 아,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 건 아브라함 언약부터 연결되는 것이구나. 그래, 메시아 언약이라고 하는 게 어느 날 대단한 정치적인 메시아 왕이 나타나, 힘센 애가 나타나서 우리를 독립국가로 만들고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그게 아니지. 다윗은 아브라함의 언약 속에 있는 거지. 그럼 아브라함의 언약은 뭐야? 백성의 언약이고, 그 자녀 언약이고 언약, 그 백성의 언약이지. 그러니까 다윗의 언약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워지는 레위 언약과 연결되어지는 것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그 흐름 속에서 있는 거지를 이들 가운데 다시 한번 가르쳐지는 거죠. 언약에 대해서. 그러니까 똑같잖아요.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지금 그걸 하고 계셔. 다윗 시대에는 하시고 지금 안 하시겠니? 아브라함 때도 하셨고 다윗도 하셨고 역대기 시대를 살아가는 너희, 지금 페르시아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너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루어가고 계셔. 너희들이 믿기만 하면 너희가 새로워지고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언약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 부분이 되게 위로와 격려가 됐겠죠. 아브라함도 유리하는 삶을 살았고 우리가 딱 유다 국가 시대만 생각하면서 아, 그때는 우리가 나라가 있었는데 우리는 왜 이제 이 꼴이 됐을까? 뭐 하나님은 페르시아랑 함께 하시나? 이게 아니라 아, 우리가 사사기 때에도 아브라함 때에도 야곱 때에도 광야에서도 우리가 자주 민족과 민족 사이를 유리하고 왕들과 왕들 사이를 유리하는 그런 고난의 시간이 있었구나. 내가 지금 유리하는 삶을, 페르시아의 왕권에서 유리하는 삶을 사는 것처럼 그들도 그랬었구나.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심지어 아브라함조차도 야곱조차도. 근데 그들과 하나님이 그 유리하는 걸음에서 함께 해주셨었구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유리하는 상황, 이렇게 독립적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렇게 삶에 치이기도 하는 상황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고 내 인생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난 초라한 사람인 게 아니라 이 과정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신 걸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그 사람들 격려하는 부분으로 들렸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들에게 어, 어떤 면에서는 정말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해. 하나님은 광대하셔. 네 경험으로 하나님을 평가하지 마. 네 욕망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 하나님은 광대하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 하나님을 선하시고 인자하셔. 하나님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 지금 나한테 관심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셔. 그리고 그 광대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좀 신뢰해보자. 그 신뢰가 우리가 경외하자. 이렇게 얘기들 가운데 들리. 그러니까 일세, 그, 에이, 자꾸 일세들. 일자청자 유대인의 입장에 서면, 아, 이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그들 가운데 몇백 년이 넘어서 전달하는 게 굉장히 은혜가 됐을 것 같아요. 마치 다윗이 자기 앞에서 설교하는 것처럼 은혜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적용합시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여러분, 다윗과 아브라함 얼마나 먼 시간이에요. 뭐 천년 전 믿음에서 진짜 엄청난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우리가 다윗도 수천 년의 간극이 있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똑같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아브라함 언약이 다윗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구원의 언약으로. 그렇죠? 하나, 우리에게도 똑같이 자녀와 백성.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려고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시잖아요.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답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려고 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려고 하세요. 여러분들의 세상을. 우리가 그걸 믿고 근데 동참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하고 하나님 혼자 하고 난 구신하고 게 아니에요. 구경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것을 믿고 약속 장소에 나가야 돼요. 그러면은 나의 변화와 우리의 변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언약에 대한 믿음, 언약의 view로 역사를 바라보고 내가 오늘 그것을 믿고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결정들이 필요하고요. 혹시 여러분들의 삶에서 유리하는 것 같은, 아, 왜 이 모양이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평가하고 싶고 판단하고 싶고 하나님이 선하지 않은 것 같고 하나님이 뭐 잘못하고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인자하지 않은 것 같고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광대하지 않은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이 딱 다 보여. 하나님 이러네. 하나님 이게 문제야. 라고 평가되고 있다면 아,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야곱을 기억하시면서 내 시야를 넓으셨으면 좋겠어요. 창세기 아브라함도 유리하고 야곱도 유리하지 않았습니까? 시야를 넓혀서, 넓히셔서 하나님 내가 유리하는 과정 가운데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돌보심이 있습니다. 이 과정이 내게 주신 언약이 성취된 과정을 믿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고난의 상황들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침잠하지 않도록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위로받으시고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신뢰하시면서 유리한 가운데 여러분을 지켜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다시 한번 위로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겸손히, 겸손히 내가 그럼 하나님 앞에 오늘 어떻게 살아갈지 그 언약에 동참하는 삶을 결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